할렐루야. 오늘 로마서 강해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로마서 강해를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놀라운 세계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율법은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계명입니다. 그래서 이 계명을 지켜 행한다면 생명을 얻고 장수하고 건강하고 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율법의 계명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안간힘을 썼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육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열조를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율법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고군분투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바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다른 데 목적이 있었죠. 너희로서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이 계명을 지킬 수가 없다. 왜냐? 바로 너희는 죄인이기 때문이다. 어? 마귀에 속한 그런 죄인이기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계명을 지켜 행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바로 인간의 정체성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현대인 성경에도 잘 말씀하고 있죠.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의롭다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율법은 다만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우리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인간이 살아가는 이 생명이 죄로 물들었기 때문입니다. 이 생명이 죄로 물들었다는 말은 영이 죄로 물들었다는 말이고요. 생명이 마귀에게 속한 타락하고 부패한 생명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마귀의 사상과 생각에 의해 마귀의 더러운 욕심을 따라 사는 타락한 존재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율법을 주신 이유가 바로 너희로서는 이러한 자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너희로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절대 지킬 수 없다.
너가 선악과를 먹어서 선이 좋고 악이 나쁜 것을 알지. 그렇지만 그래서 내가 선하게 살려고 그렇게 추구하고 노력을 하지만 너희로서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로운 이 선한 계명을 지켜 행할 수가 없다 이겁니다. 왜? 너희는 생명 자체가 마귀에게 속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이렇게 인간의 본질 자체가 마귀에게 속해 타락하고 변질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을 바로 죄에서 마귀에게서 벗어나게 하여 인간의 본질을 회복해서 바로 생명에 얻게 하실, 얻게 하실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이 새 생명을 얻게 되리라는 것이죠. 본질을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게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기록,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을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시편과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율법과 예언자들이 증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모든 믿는 사람에게 미칩니다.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바울은 지금 획기적인 사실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신들만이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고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는 선민이라고 믿고 있는 유대인들 아닙니까? 조상들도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는 그리스도가 저희에게 나셨다는 이들에게 이 말은 청천벽력과도 같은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저희는 이스라엘 사람이라 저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에게서 나셨으니 저는 만물 위에 계셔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것은 바로 율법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율법과 선지자를 통해서 증거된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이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 할 것 없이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것이다. 차별 없이 미치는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동안 율법을 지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의로워질 수 있다고 믿고, 그래서 그들은 율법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 자기 조상들은 물론이지만 자신들까지도 율법으로 온전함을 얻기 위해서 오늘까지 공을 들여 애써왔는데 이러한 모든 것이 헛수고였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자들이 의로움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으니 이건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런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인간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함으로 그 모든 죄가 우리 인류에게 계속 유전이 되어 왔다는 말이죠. 그래서 세상 어느 누구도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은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도 없고 영광을 볼 수도 없고 또 하나님을 볼 수도 들을 수도 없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는 선고를 받게 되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더니 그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그 길이 열렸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로움과 선하심에 이를 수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속죄 제물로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씨를 믿을 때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이제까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 자기의 의를 나타내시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다가 지금 이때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신 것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라, 분이시라는 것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의롭도, 의롭다고 하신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인간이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을 속죄 제물로 주셔서 그 피값으로 구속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피는 인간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우리 옛사람, 마귀에게 생, 마귀의 생명으로 사는 죄인의 생명, 이것을 함께 십자가 달아서 못 박아 죽이셨습니다. 마귀에 속한 정말 그 인간의 생명도 함께 끝내버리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무덤에 장사 지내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전 죄인으로 살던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완전히 끝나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로 태어난, 새로 창조된 그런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의로운 삶은 그냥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다. 바로 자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로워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가르침과 감동으로 주의 영광을 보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 때 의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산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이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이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의 의가 되십니다. 나 예수 믿어요. 그래서 의가 아니고 나의 의가 되신 그분이 내 안에 오셨지 않습니까? 내가 이분을 믿음으로 삶으로 이분이 그 믿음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것이죠. 이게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자랑할 것이 어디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무슨 법으로 의롭게 됩니까? 행위의 법으로 됩니까? 아닙니다. 믿음의 법으로 됩니다. 사람의 율법의 행위와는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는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아무리 깨끗하고 겸손하고 훌륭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하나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왜 그렇죠? 이것은 내 스스로에 의해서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직 성령의 가르침과 감동을 따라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주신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이 믿음의 삶이란 참 그분의 마음으로 사는 것이요, 그분 주신 마음에 의해서 정말 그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살 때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수고와 노력으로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가 않죠. 내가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만 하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기만 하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기만 하면 저절로 신의 성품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의로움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여주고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이런 삶을 산다고 해서 내가 자랑할 것이 있느냐 이것입니다. 자랑할 것이 없다 이것입니다. 내가 뭐 기도했더니, 아, 내가 믿음으로 행했더니, 내가 뭐 어떻게 했더니, 이런 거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성령과 동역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기에 힘쓰는 이런 삶을 살면 성령께서 주의 영광을 보도록 해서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 주신 마음으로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 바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며 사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무슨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이것은 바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는 것이, 사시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모두 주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 주신 마음으로, 그분 주신 믿음으로 오직 그분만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죽음을 통한 자기 부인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더 이상 내가 아닙니다. 내 안에 사시는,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가 나를 사시는 것입니다. 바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이루어지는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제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내 안에 계신 그분을 믿음으로 살기만 하면 그분이 나를 사시는 이런 증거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행위의 법이란 말은 무엇을 가리키냐? 내 힘과 노력으로 자신을 동원해서 스스로 계명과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율법과 상관없이 성령을 쫓아 살면 성령께서 가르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도록 인도하시죠. 성령으로 살면 율법의 요구는 저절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믿음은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유대 사람만의 하나님이십니까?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받은 사람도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시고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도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을 폐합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이방인인 로마인들에게도 그들이 믿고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신뢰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다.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신다 이겁니다. 하나님은 할례 받은 사람에게도 믿음을 보시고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서도 믿음을 보시고 의롭게 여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oughs> 그렇다고 율법이 폐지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전 내 스스로 살 때는 마귀에 속한 육신의 생명, 내 힘과 정말 내 노력으로, 내 결단으로 스스로 계명을 지켜 정말 의로워지려고 했지만 믿는 우리는 바뀌어져, 바뀌어진 생명으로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기만 하면 저절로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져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더욱 율법을 공공이 세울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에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율법의 계명을 지켜 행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까? 내가 말씀대로 노력하며 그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수고하고 자기를 참한 말씀에 쳐서 복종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수고를 해야 되는 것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성령을 쫓아 살면 성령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 주신 마음으로 살면 저절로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는, 계명이 이루어지는, 저절로 용서가 되어지고 저절로 사랑이 되어지고 저절로 겸손해지고 저절로 하나님의 온유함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살아가는 우리 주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이런 삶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살기만 하면 이제 내 노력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성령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바꾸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육신의 생명으로는 아무리 내가 발버둥을 치고 계명대로 살려고 해보지만 죄인의 신분, 곧 마귀에 속한 신분으로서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거룩해질 수도 없고 계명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너 한번 지켜봐라 이거야. 네가 지킬 수 있느냐 이거죠. 지키다가 안 됩니다. 무너집니다. 인간이 생명을 얻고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분이 모든 해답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 자신이 천국 열쇠입니다. 그분으로만이 율법의 온전함을 이룰 수 있고 영생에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영생을 끝까지 성공시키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답입니다. 성령으로 살아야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전부를 은혜로 드리고 살 수 있다는 이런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